안녕하세요. 현주쌤이 묻고 지인당님께서 읽어주시는 그림책 이야기 ep6 친구 시리즈 두 번째 책 이야기인데요. 우리 지인당님 소개, 오늘의 그림책 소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차가 될수록 될수록, 점점, 점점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책들이 괜찮다고 평이 나는 것 같아서 저 또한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친구 시리즈로 가는데 두 번째 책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제목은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라는 책이거든요. 글은 안미란 선생님이 쓰셨고 그림은 박수지 작가가 그린 그림책이에요. 아이세움이라고 해서 그림책으로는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곳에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여기에는 이제 사슴과 너구리와 이제 다람쥐가 출연을 해요. 얘네들이 어떠한 놀이를 하는데 놀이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야기들이 진행이 돼요. 사슴은 뭐든지 제 맘대로 하고 싶습니다. 사슴은 다람쥐, 너구리와 숨바꼭질을 했습니다. 술래를 정하자. 그래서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기로 했어요. 가위바위보 하기로 했는데 다람쥐는 보를 냈습니다. 너구리도 보를 냈어요. 사슴은 주먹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사슴이 뭐라고 하냐면 나 술래 안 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번 이제 감정이 상하죠. 또 다시 이제 그럼 가위바위보를 다시 하기로 했어요. 다람쥐는 보를 냈습니다. 너구리는 가위를 냈습니다. 사슴은 또 주먹을 했습니다. 또 이제 가위바위보를 자꾸자꾸 낼 때마다 사슴은 계속 주먹을 내요. 그러다가 다람쥐가 술래를 하기로 했어요. 다람쥐가 술래가 되어서 술래를 했어요. 아마도 다람쥐가 져준 것 같아. 가위바위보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그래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해가지고 숨바꼭질이 시작되거든요. 딱 숨었어요. 너구리는 돌멩이 속에 쏙 숨었어요. 사슴도 너구리 따라서 쏙 숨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찾았다. 어떻게 찾았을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자기만 사슴은 들킨 것 같아서 싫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뜸 얘기를 해요. 나 술래 안 해. 안 할 거야. 입을 삐쭉 내밀면서 이렇게 해요. 다음에는 이제 너구리가 술래가 됐어요. 이제 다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렇게 해서 또 숨게 되었죠. 다람쥐는 나무를 잘 타니까 나무 위에 쏙 올라가서 숨었어요. 머리를 썼어요. 사슴도. 자기 뿔이 이제는 나뭇가지처럼 변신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해가지고 이제 딱 숨었어요. 그런데 또 찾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찾았어요, 이게. <laughs> 나무 둥치 옆으로 사슴의 얼룩무늬 등이 보입니다. 찾았어. 사슴은 자기만 들킨 게 또 싫었어요. 나 술래 안 해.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요. 사슴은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해요. 내가 안 한다고 하면 내 마음대로 놀아주겠지? 사슴은 생각했어요. 내가 널 찾은 걸 너구리가 말했어요. 나 술래 싫어. 사슴이 또 이야기했어요. 다람쥐가 사슴을 달랬어요. 다시 가위바위보 할까? 이렇게 달래는 거지. 사슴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난 주먹만 낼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네 맘대로만 하고. 너구리가 참다 못해서 이제 화가 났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그 소리에 사슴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난 주먹밖에 못 낸단 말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사슴이 얼굴을 가리고 막 울어요. 그때 다람쥐와 너구리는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냐면 뭉툭한 사슴의 손을.
음.
사슴의 손은 사슴의 손은 알밤을 쥐는 다람쥐 손하고 달랐어요.
음.
굴을 파는 너구리 손하고도 또 달랐어요. 사슴은 손으로 마음대로 가위바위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구리가 와서 달래죠. 너도 할 수 있는 가위바위보가 없을까?
음.
너구리가 사슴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다람쥐가 맞장구를 쳤어요. 우리 입으로 하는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이제 사슴이 금세 울음을 그치고 가위는 어떻게 해?
음.
라고 물어봐요.
입은 아 하면 되고, 어, 아 하면 보.
음,
입을 꾹 다물면 주먹이야.
음, 음.
그러면은 가위는 어떻게 해? 라고 사슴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오?
응?
No!
입을 쭉 내밀어요. 쭉 내밀면 이제 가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위는 뾰족하니까 입을 삐쭉 내밀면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쭉 하면서 주둥이를 내밀어요.
오,
새 친구가 이제 이야기, 가위바위보를 시작을 해요. <laughs> 가위바위보. 어, 다정하게 입맞춤 하듯이 모이는
맞죠?
그렇게 끝나요. 되게 반전이었어요.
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참 신학기잖아요, 아이들이.
네.
교실도 적응하고, 친구들도 적응하고, 선생님도 적응하고, 이 시기인데, 그때는 나만 보이는 거잖아, 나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이 친구의 상황이 안 보이잖아요. 나만 보이고, 이런 상황, 이 가위바위보의 형태가, 그 아까 너구리와 다람쥐가 나는 이겨야지만 생각했을 거잖아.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여러 번을 겪고 나서
음.
사슴의 울음으로 아, 사슴의 상황을 알게 된 거잖아요, 이게.
네. 음,
이게 우리가 그냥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날 때는 나 위주로 먼저 생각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상대방이 이야기를 했을 때 알아차릴 수 있는 그만큼이 있을 것이고, 또 시간이 많이 지나서 경험을 함으로써 내가 또 알아차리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필요한 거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저는 방금, 저는 아까 맨 처음에 그 지인당님께서 쭉 읽어주실 때, 사슴은 주먹밖에 안 되는데, 다른 또 그게 있다, 이 생각을 계속 하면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렇구나. 보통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하면 가위바위보가 되니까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참여하는 아이들이. 그런데 그러면 가위바위보가 안 되는 아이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가위바위보를 잘 못하거나. 그럴 때는 이제 무턱대고 우기잖아요.
음,
나는 주먹만 낼 거야. 나는 가위만 낼 거야.
음,
아니면은 왜 애기들하고 어렸을 때 가위바위보 하게 되면 자기가 이기고 싶으니까 엄마는 가위 내? 엄마는 가위 꼭 내야 돼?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자기가 꼭 주먹을 내고 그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 세계에서 보면 아니면 아이들 세계가 아니어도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가 단점이라고 하는 게 돋보이기 싫어서 거기에 주목되는 게 싫어서 그거를 어떻게든 이제 가려서 자기가 정상인처럼 일반인처럼 보이게끔 하려고 막 하다가 상황이 안 되어서 그랬을 때 이제 속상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모습에 놓여졌을 때 그 구성원 안에서 굳이 저렇게 예민하게 굴지 않아도 되는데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편에서 쟤는 왜 저렇게 했을까?
음, 음.
왜 처음부터 나는 가위바위보 못하니까 딴 걸로 하자라고 제시하지 못하고 가위바위보 하자라고 하니까 나는 술래 안 할 거야라고 계속 우기면서
근데 그게 사슴의 표현이었어.
나는 주먹 어, 나는 주먹을 못 내라는 말을 하기 싫어가지고 나는 술래 안 해.
음, 음,
난 주먹만 낼 거야. 막 그렇게 우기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도 아이들의 표현을 잘 살펴보면, 어, 안 해, 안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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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 많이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는 그냥 엄마 아빠나 주변에서 볼 때는 얘가 이걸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걸로 결론 지을 수도 있는데, 그 아까 사슴이 나 술래 안 해, 안 해, 얘는 뭔가 표현하지 못한 그 복합적인 게 있었잖아, 이 상황이.
음, 음, 맞아요. 음,
그걸 이렇게 말로 다 구체적으로 표현하지 못했을 뿐이잖아요.
음,
마찬가지 아이들이 안 해, 안 해 했을 때는 그 안에, 아내의 의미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있거든요.
음,
어.
음,
특히 지금 저는 이제 유치원에서 아이들 맞이를 지금 아침 등원할 때 맞이를 하는데, 안 가, 안 가.
음.
예. 막 그 안에 복합적인 의미가 있어요.
어, 엄마랑 더 있고 싶어가 가장 많고,
음,
그리고 아침에 눈 떠서 유치원까지 오기까지 엄마랑 뭔가 또 안 좋은 일이, 그러니까 안 좋다기보다 엄마는 빨리 챙겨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요구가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아이는 내 속도가 있는데.
음,
그리고 인사하는 게 힘들어서 안 가, 안 가 하는 것도 있고. 아무튼 되게 많아요, 이게.
음,
그것처럼 우리가, 이 표현, 그러니까 마음의 표현의 어떤 그 형태를 그 가정에서도 보면 제가 이렇게 살펴보면 굉장히 그러니까 그 단편적으로 이렇게 보는 훈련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교육의 형태가 정답을 찾는 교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이거는 맞다, 틀렸다라고 엄마들이 인식을 하는 거야. 너 유치원에 잘 가는 거는 맞는 거고, 유치원에 <laughs> 잘 안 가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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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이는 뭔가 자기의 어떤 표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굉장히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 제가 이제 3월 지금 1, 2주, 3주째 등원 맞이를 하면서 다르거든요.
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이게 지금 그 나술래 안 할래의 의미.
음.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무조건 안 해, 안 가.
음, 음,
아기 때는 그렇게 표현을 하다가, 사춘기가 되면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입 꾹 다물고 안 움직여.
음. 맞아.
어, 근데 그 안에는 내가 이게 싫은 건지 아니면 이게 무서운 건지, 안 해봤던 걸 하라고 해서 아니면 싫은 걸 하라고 해서, 어, 그래서 입 꾹 다물고 안 움직여.
음,
그냥 그 자리에서 산처럼 돌처럼 그냥 가만히 있어.
음, 음, 음,
그러는 거. 그리고 또 이 어른이 되어서 막 이렇게 했을 때 뭔가 해봐 해봐 했을 때 또 핸드폰만 쳐다보면서 또 안 움직여. 대답도 안 해.
음, 음,
그거는 또한 새로운 거를 해보라고 하니 세상이 무서우니 안 해봤던 것에 대해서 야, 안 해봤던 거라도 해봐야 늘지.
음.
안 해보면. 근데 안 해봤던 걸 해라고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쵸. 맞아요.
그런 것들을 엄마나 아빠는 이길 수가 없으니까 뭐라고 대꾸는 못 하겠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어, 약간 그런 식의 표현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음,
그러니까 부모가 아니면 그 맞은편에 있는 상대방이 바라는 대답을 못 해줄 때, 응, 못 해줄 때, 글쎄, 어, 나는 지금 나이가 많은 어른이지만 과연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을까?
음,
상대방이 원하는 걸 내가 나는 못 들어줘.
음,
그런데 또 뭐라고 대꾸는 해야 돼.
음, 음,
그래야 상황이 끝나. 그러면 나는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나 또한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무 소리 안 하고
아, 진짜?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조금 <clears throat> 다른데, 그, 이게, 이제 엄마로서 우리 큰아이를 키울 때, 이 아이가 중학생이 되니까 이제 사춘기가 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한 번씩 푹 짜증을 낸다거나, 뭐 이럴 때가 있잖아. 행동이 달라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아이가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모르겠는데 내 마음이 이상하게 작동을 해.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때. 당연한 거야. 왜 당연하냐 하면은 너 몸 안에 새로운 호르몬이 지금 엄청 왕성하게 생겨. 남성 호르몬이 정말 막 네 몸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적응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이 감정이 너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태가 될 때가 있어.
음, 음,
그럴 때 아마 너의 마음이 갑자기 확 화가 난다든지 아니면 이 상황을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감정이 생길 거야.
음,
그런 건 너무 당연한 거야. 그래서 내 몸 안에 호르몬이 어떻게 작동하고 있다를 너가 느끼면 돼. 그리고 엄마한테 표현해주면 돼. 엄마, 내가 지금 호르몬이 막 심하게 작동하는 것 같아서 내 감정이 막 이렇게 폭발할 것 같아요.
음,
라고 하면 엄마가 이해할게.
음,
제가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시기를 잘 보냈던 것 같아요. 이게 아이랑 저랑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주로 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좀 문자 역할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때는.
저는 반대로 선생님이랑 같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그랬던 것 같아.
음,
응. 그거를 약간 무기 삼아 몇 번 아이가 써먹었던 것 같아.
음,
엄마랑 대꾸하기 싫으면, 응, 엄마랑 말 섞기가 싫으면 지금은 내가 사춘기여서 엄마랑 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하고 잘랐던 것 같아.
음, 음. 아, 진짜?
그랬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엄마한테 짜증이 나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딱 내가 반문을 치려고 하니까 내가 사춘기여서 그런가 봐 이렇게 <laughs> 하면서 내 입을 닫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랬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으네.
그래서 오늘 나 안 할래. 예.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어른이 되었지만, 어떤 내 마음의 표현을 되게 하기 어려운 그 상황들이 있잖아요.
음, 음,
아까 사슴의 어떤 표현처럼 나 술래 안 할래 했던 것처럼.
음,
그럴 때, 저는 그냥 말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내 마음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글로 적어보는 것도 저는 스스로 이렇게 적어보는 것도 되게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게 나중에 내 말로서 끄집어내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오늘 우리 사슴 다 한 번쯤은 사슴이 되어 본 적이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음,
그래서 그 마음을 너무 움츠리거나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지 말고 끄집어낼 수 있는 방법은 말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게 힘들 때는 또 글로도 한번 써보는 거.
음, 음,
우리 아이들의 마음은 또 우리 엄마 아빠가 궁금해해 주는 거.
음, 음,
이렇게 하면 너가 술래 안 할래? 너 안 할래? 했던 거에 대한 그 너의 마음을 엄마 아빠는 잘 몰라.
음,
그러니 엄마 아빠가 이해할 수 있게 이야기해 줄 수 있겠니? 라고 한 번쯤은 이렇게 건네 물어봐 주는 것도 나중에 사슴이 울기까지 안 가더라도 그게 풀어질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음. 맞아요. 이게 어른이든 애기든 이게 감정이 너무 쌓이면 할 말을 못하고 막 이렇게 쌓이면 그게 너무 이제 커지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음. 그 상황을 수습하려고 해도 상황이 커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커지기 전에 부부 간에서든 자식 간에 자식과 부모 간에든 이게 너무 뭔가 서운한 거라든지 아니면 내가 부족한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는 솔직하게 조금만 감정이 쌓였을 때 이야기를 나누고 아니면 뭐 어떠한 방법, 뭐 소통, 여행을 가던 편지를 쓰던 말을 하던 이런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는 거, 꼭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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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맞아요. 음, 네. 자, 이 ep6 친구 시리즈의 두 번째 책 이야기, 나 안 할래 편이었는데요. 우리가 여기 지금 친구 하지만 내가 나와 친구 되는 게 가장 친한 친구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나 안 할래의 이 그림책을 통해서 내가 나 안에 나와 좀 더 친해지면 더 좋지 않을까? 그 다음 진짜 친구.
도 찾아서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ep6 친구 시리즈 두 번째 책 이야기 나 안 할래 편이었고요. 다음 주에는 친구 시리즈 세 번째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책 준비해 주신 지인당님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친구 시리즈 세 번째 책 이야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